이 정도면 정말 대박 혜택 아닌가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이 무언가를 구매할 때 네이버 최저가보다 저렴하고 심지어 가입만으로도 약 3만원 가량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어플을 가져왔습니다. 전에 공부마켓이라는 어플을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내가 원하는 물건을 다른 사람들보다 싸게 구매가 가능해서 구독자 여러분들의 반응이 아주 뜨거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어플도 비슷한 종류의 어플인데요. 바로 프레딧이라는 어플입니다. 프레딧은 한국 야쿠르트에서 운영하는 어플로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필수품을 대부분 판매하고 있는 쇼핑 어플입니다. 정말 좋은 점은 물품 단 한 개를 구매하더라도 배송비가 무료라는 것이 장점입니다. 또한 구매할 때 적립금을 두 배로 제공하고 가족, 친구 등 선물을 하면 무려 10배의 적립금을 지급합니다. 영상 후반부에 가입부터 이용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많은 혜택 누려보세요. 지금 가입하면 총 4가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친구 추천 적립금. 친구 추천 적립금은 다른 어플과 동일하게 추천인 코드를 입력하면 여러분과 해당 추천인에게 무려 5,000원을 지급해주는데요. 앱테크를 많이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5,000원이라는 금액은 매우 큰 금액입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가입하시면 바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추천인 코드를 댓글로 홍보하셔도 무관하니 많은 분들이 5,000원을 받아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추천 적립금 5,000원은 가입 다음 날에 지급되니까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마케팅 수신 동의 적립금. 나중에 보여드릴 회원가입 방법에 나오겠지만 회원가입 시 마케팅 정보 수신 동의를 설정 선택하면 적립금 2,000원을 추가로 지급합니다. 이건 가입 후 3일 내로 지급되고 일반 회원가입자에 한정됩니다. 세 번째, 신규 회원 전용 5,000원, 만원 할인 쿠폰. 여러분이 가입을 하시면 자동으로 쿠폰이 지급되는데 라이프 카테고리에서 2만원 이상 구매 시 무려 만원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 간편식 카테고리에서 만원 이상 구매 시 5,000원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안 할 이유가 없겠죠? 마지막, 인기 상품 100원 쿠폰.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제일 좋았는데 여러분이 가입하시면 인기 상품 12개 중 하나를 단돈 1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화면에는 3개만 보이지만 샐러드, 계란, 에코백 등 일상에 꼭 필요한 제품들을 100원에 구매가 가능하니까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프레딧에서 상품을 조합해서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도록 만들어둔 세트 메뉴도 있으니 신규 회원 전용 혜택을 놓치지 마시고 알뜰하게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이제 회원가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구글 플레이, 앱스토어 두 군데 모두 다운이 가능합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프레딧을 검색하고 다운받습니다. 메인 화면 하단에 로그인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회원가입 가능한 창이 나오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가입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이메일, 이름 등 정보를 기입하고 우리는 가입 혜택을 받기 위해서 이 어플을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추천인 아이디를 꼭 입력해 주시고 그 바로 밑에 있는 회원 자격 유지 기간을 탈퇴 시까지로 꼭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링크를 타고 클릭하신 분들은 자동으로 추천인 아이디가 입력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은 가입만으로도 무려 7,000원을 받고 시작하는 겁니다. 가입을 완료하시면 이런 화면이 보이는데 로그인을 해주시고 보유 쿠폰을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영상 초반에 설명드린 가입 혜택 쿠폰들이 나오는데 유효기간이 15일이니까 여러분이 그 전에 꼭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이 신규 가입으로 받은 혜택을 사용만 하면 끝입니다. 다만 이건 현금 인출은 불가능하고 쇼핑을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카테고리를 보시면 없는 게 없을 정도로 다양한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으며 배송은 새벽에 되기 때문에 쿠팡프레시랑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우리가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소비를 적게 하는 것이 많이 버는 것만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참고하셔서 현명한 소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 됩니다. 감사합니다.